챔피언 TRCNG. 자, 정면부터 네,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New Generation. 안녕하세요, 티알씨엔지입니다.
네, 어, 코스프레는 어떻게 보면 그 게임에서는 뺄 수 없는 네, 분야거든요.
어, 일단 의상 자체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매우 만족스럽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저희가 최다 인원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만큼 되게 단단한 팀워크 멋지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 시원합니다. 계속 올라가나요? 젤로 기록을 아! 팔백육십삼 점. 등장을 네, 인사를 하겠습니다.
엔플라잉입니다!
자, 좋아요. 자, 오른쪽
화이팅!
야스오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네.
네. 오, 직접 해보니까 우리 멤버들 봤을 때 어울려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네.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코스플레이를 한 만큼 여러분들이 화끈하게 즐기시고 또 즐기는 저희 아티스트들도 모두 재밌게 하고 이렇게 좋은 게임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소리! 팔백사십육!
아깝다.
네.
조금만 더 해줬으면.
와.
아깝네요.
그리고 의지! 자, 먼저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정면이에요, 정면. 정...
둘, 셋. 안녕하세요, 소나무입니다. 저 제가 여기 나오고 싶다고 서서히 얘기했거든요.
네.
네, 코스프레도 제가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 네. 어, 그래요.
저기 앞이 잘 안 보여서.
앞이 잘 안 보여요.
네.
좋아하는 캐릭터를 직접 해보니까 너무 행복하겠네요.
네. 아,
오늘 셀카 많이 찍었죠?
아 언니가 좀 찍어줬어요.
네, 제가 많이 찍어줬습니다.
네. 네.
아,
네. 파이팅! 자, 되, 됐어요.
어, 뭐야? 아, 에이.
육백구십 점.
에이.
네. 지금 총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네. 아, 좋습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정면부터. 네, 사진.
끝.
베리굿.
베리굿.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어, 지금 귀가 움직이는 거예요? 어, 귀가 움직여, 진짜. 어, 귀가 움직여요. 네.
너무 인형 같지 않아요?
인형 같다.
네.
네. 네. 자, 오늘 정말 그 소화하기 어려운 코스프레를 멋지게 살려줬습니다. 네. 근데 어려, 어렵지 않았어요?
아, 입는데 어려웠어요. 굉장히 많은 걸 입어야 되고, 저 심지어 이게 혼자 입기에는 힘들어가지고 여자 매니저님이 도와주셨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유리 화이팅! 있는 힘껏!
우와!
어? 어?
칠백팔십오 점 나왔어요.
몇 등이에요? 이 등 아니에요?
이야. 제가 알기로는 여자부에서는 일 위입니다. 네. 야. 네.